올해로 8회째를 맞는 이번 영화제는 국내를 넘어 세계적인 영화제로의 도약을 꿈꾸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산악인들은 물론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다양한 프로그램들도 마련했습니다. 성기원 기자입니다.
캐나다 로키산맥이 품은 작은 마을 밴프에서 열리는 밴프 산악영화제. 영화제 선정작을 해마다 월드투어로 선보이며 세계 최고 권위의 산악영화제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탈리아 북구 산악도시 트렌토에서 열리는 트렌토 영화제. 수준 높은 산악영화를 선보이고 영화 제작도 지원하면서 인지도가 높습니다. 올해로 8회째를 맞은 울산 울주 산악영화제 역시 산악축제로 마련해 국내 대표를 넘어 세계적인 산악영화제 도약을 꿈꾸고 있습니다.
해외 네트워크 확대와 그다음에 이런 다양한 좋은 프로그램 소개, 울산 시민분들께서 많이들 참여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하신다면 세계적인 행사로 발전하는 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역과의 상생 효과도 기대됩니다. 지역 업체들이 영화제 기간에 식음료 부스에 참여하고 지역의 식당들을 방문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영수증 이벤트도 진행합니다. 외지 관람객이 울주의 명소를 자유롭게 둘러보는 울주 택시도 운영합니다.
올해는 영화제 위상과 규모를 확대하고 프로그램도 더 풍성해졌습니다. 영화제를 성공적으로 개최하여 우리 군의 문화관광산업 발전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특히 이곳 태화강 국가정원에서도 14편의 영화 상영과 음악 공연, 영화인들과의 담소를 진행해 시민들에게 한 발 더 다가갑니다. 아시아 최초로 자전거 동력을 이용해 영화를 상영하는 페달 극장도 선보일 예정이어서 국내외에 큰 관심을 끌 것으로 보입니다. ubc 뉴스 성기원입니다.